탁 트여 있고 아늑한 느낌의 집을 원한다 하실 때 이곳으로 오시면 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내집투어TV 가이드 안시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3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입니다. 실내 면적은 29평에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지금 감정평가 진행 중인 현장이라서 온라인 가격 노출은 조금 힘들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른쪽 상단에 1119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원종역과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인데요. 도보 7분 거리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걷기 힘들다 하신 분들은 버스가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 집 앞 정류장 이용하시면 빠르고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IC까지 자차 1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해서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장미공원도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 가능하고요. 도보 5분이면 편의점, 마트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보 5분 이내에 초중고가 있는 학세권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현장인데요. 오늘 현장 정말 핫하고요. 이제 3세대밖에 안 남아있으니 빠르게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전실부터 내 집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제 오른쪽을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 4칸이 들어가 있고요. 제 왼쪽에는 일괄소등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먼지 유입 안되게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들 보관관리가 편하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중문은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제 왼쪽에는 거실과 주방, 안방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서브룸 2개와 욕실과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서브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의 폭은 3.3에 2.8로 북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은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한쪽 벽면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나와 있어서 잔진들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환기 걱정 없는 채광창 사이즈 좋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수신기 콘센트 잘 설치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요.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의 폭은 2.7에 2.7 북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두 번째 서브룸에도 책상과 수납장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환기 걱정 없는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 콘센트와 인터넷 수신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두 번째 서브룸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요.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나와서 메인 욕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의 폭은 2.7에 1.4m 나오고요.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간접등 잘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과 수건 수납함까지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 이제 욕실을 나와서 뒤쪽으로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다용도실 내부 사이즈는 2.4에 1.7m 나오고요. 수전 설치 잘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 워시타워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는 문이 있는데 문을 열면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쪽에는 수납장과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이 많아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애벌 빨래할 때 좋을 것 같은 세면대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앞으로 가다 보시면은 주방을 지나서 안방이 나오는데요. 일단 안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의 폭은 3.3에 3.4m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좋게 나와서 침대에 티테이블까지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과 스타일러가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열어보면은 행거 부분과 수납 부분이 칸칸이 잘 나눠져 있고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는 채광창 사이즈 좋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안방 부부 욕실이 나옵니다. 안방 부부 욕실의 폭은 2.1에 1.1m 나오고요. 타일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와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기와 양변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간접등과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과 수건 수납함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안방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남쪽을 바라보는 방향이고요. 양쪽 아트월 간의 폭은 3.7m 나옵니다. TV 아트월 쪽 폭은 4.1m로 나오고요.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폭이 넓다 보니까 100인치 TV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소파월 자리가 나옵니다. 소파월의 폭은 3.6m 나오고요. 폭이 넉넉해서 4인용 소파까지 문제없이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 소파월 쪽 벽면에 비디오폰 스위치, 개별 난방 조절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층고는 2.3m로 천장을 보시면은 LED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 쪽으로 가시면 창호는 KCC 브랜드 이중창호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주방 쪽이 나옵니다. 이쪽에서 주방 쪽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성으로 이뤄진 주방인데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이고요. 앞쪽에는 식탁 등이 있어서 이곳을 식탁 자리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에 삼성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하이라이트 포함 인덕션 3구 들어가 있고 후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형의 크고 깊은 싱크볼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LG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무상 옵션 제공됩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바깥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은 오늘의 주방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내 집 투어가 끝이 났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1119번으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